지성소에 들어가 보좌 앞에.
지금 이 자리에 서니까 굉장히 떨리거든요. 근데 눈물부터 나왔어요. 제가 좀 울더라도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방황하고 헤매이던 갈급한 부족한 죄인에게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을 얻게 하시고 생명을 살리고 사람을 키우며 사랑을 실천하는 성령의 능력 안에 있는 갈릴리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고 훈련과 교육을 통한 영적 성장의 계기를 마련해 주시고 또 이 귀한 자리에 서서 나의 고백을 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CLT 3단계 훈련과 교육에 참여하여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좌절과 실망 가운데서도 인내하며 연단시켜 주신 목사님을 비롯하여 아낌없는 격려와 지지로 함께해 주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그리고 성도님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합니다.
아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아름다운 마무리로 함께한 오기생들과 이 기쁨의 영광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훈련과 교육이 마지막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출발이라는 것을 늘 기억해 하시고 주님이 함께 하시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나를 죽이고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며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하여 늘 깨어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믿음의 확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3단계 훈련과 교육을 통해 저에게 20가지 원리를 다 가르쳐 주셨지만 이 자리에서 다 논할 수는 없고 경건의 원리와 생각의 원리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하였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오늘 말씀처럼 버릴 것들은 과감하게 버리고 익숙한 것을 결별해야 한다는 목사님 말씀이 저를 강하게 쳤습니다. 표현은 하지 못했지만 아 하는 탄식 소리가 저도 모르게 나왔습니다. 무엇인가 막막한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
내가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것들을 다 정리하고 청산해야 한단 말인가? 고민과 걱정이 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경청하며 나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정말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 라는 오기와 두려움과 희망으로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자고 생각하였습니다. 새벽 기도와 수요 교육, 금요 성령 집회, 주일 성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처음에는 오기와 어쩌면 교만으로 시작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날이 갈수록 하나님 말씀에 매료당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 가는 길이 즐거웠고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 행복하고 기뻤습니다. 특히 기도하는 시간은 정말 나만의 시간으로 모든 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으로 나에게 큰 힘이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점점 나를 낮추기 시작했고 겸손, 순종, 인내에 대하여 생각하는 시간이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나 자신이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주변에서 그리고 나 스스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뿌리칠 수 있는 담대하고 강한 기도와 말씀으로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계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이렇게 하나님의 주옥 같은 말씀으로 인하여 저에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고 생각이 방황하지 않도록 마음의 정원을 가꿀 수 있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교육 마지막 무렵 저에게 큰 근심과 좌절과 절망의 순간인 위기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영성 집회에 도저히 참석할 수도 없는 그런 위기 상황에서, 그리고 또한 제가 모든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에서 주변 사람들의 질책과 책임 추궁, 저는 너무나도 힘들고 고통의 순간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벗어나고 싶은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께 강하게 매달렸습니다. 무조건 도와주시라고, 무조건 도와주시라고, 해결해 주시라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저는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저는 응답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하나님의 응답을 들었다라는 말 사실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체험했습니다. 이번에 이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목사님이 기도하시고 우리 오기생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저는 체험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 사무실에서 회계 문제로 가장 고통받고 힘들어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축복을 주셨습니다. 은혜를 주셨습니다. 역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감사할 수밖에 없었고, 영성 집회 기간 동안에 저는 기도와, 그래서 월요일 날은 나오지 못했지만 그 다음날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고 대신에 하나님 모든 것을 맡기라고 하셨습니다. 저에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염려하지 말아라. 다 해결해준다. 해결해줄게. 나에게 맡겨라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것이 저의 믿음의 확실한 확신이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너무나 기뻤습니다. 할렐루야로 외쳤습니다. 그리고 사무실에 너무 기쁜 마음으로 갔습니다. 갔는데 정말 2시에 회계감사가 시작됐는데 1시 반에 모든 것이 해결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하고 저는 우리 직원들에게 간증을 했습니다. 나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들어주셨다고요. 그러면서 저는 너무나 기뻐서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모든 것을 해결하고 나니까 저는 우리 집에 와서도 이것을 간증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가족들에게 간증을 하지 못하다가 밥상 놓고 제가 간증을 했습니다. 이번에 이런 큰 축복을 받았다고, 은혜를 받았다고, 이런 제가 어찌 하나님을 떠나 살 수 있겠습니까? 이 자리에 우리 가족이 없다는 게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고 저는 너무나도 눈물이 쏟아집니다. 우리 가족들 이 자리에 와서 저와 함께 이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순간이 왔었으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꼭 좀 참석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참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기쁨을 정말 하나님께 나눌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하시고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라는 것을 강력하게 믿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하신 하나님 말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 외에도 감사할 일은 너무나 많습니다. 작고 큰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이 훈련 기간 동안에 저에게 모든 것을 들어주시고 감사, 매 순간마다 감사할 일 뿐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목사님의 귀한 말씀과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온 교우들로 인하여 갈릴리 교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서운할 때도 있었고 다른 곳으로 갈까라는 생각도 했지만 기도로 잡아주시고 말씀으로 강하게 붙잡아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흔들리고 힘들어할 때마다 강하게 이끌어주시고 기도로 동역자가 되어주신 저를 이 교회로 인도해 주신 배영아 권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CLT 오기생, 그리고 제가 떠날 수 없도록 늘 옆에서 격려하시고 칭찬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 감사하고, 저와 이 같이 믿음의 동역자분들이 안 계셨다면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없으며 이 자리에 서지 못했을 겁니다. 3단계 함께 하자고 했던 친구이자 믿음의 동역자 두순덕 권사님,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뜻이 있을 거라 믿습니다. 하나님 계획과 예비하신 길로 묵묵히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강한 믿음의 방패를 들고 이 지역의 생명의 사역을 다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당신의 자녀를 끊임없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 생명을 살리고 사랑을 키우며 사랑을 실천하는 사역을 하고자 합니다. 성도님들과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고 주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일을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함께 이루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축복으로 큰 영광을 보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라는 하나님 말씀으로 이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저의 고백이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저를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